우리가 18장에는 이제 성적인 문제에 대해서 살피고 있습니다. 성은 하나님이 가정해 주신 축복인데 이게 이 범위를 넘어서면 이것은 가정을 삼키는 불과 같은 그런 것입니다. 우리에게 겨울에 불이 없다면, 난로가 없다면 얼마나 춥겠습니까? 그러나 그 불이 난로를 벗어나는 순간 온 가정을 불사르 있듯이 성이라는 것은 가정 안에만 머물면 복된 것이 되지만 이게 벗어날 때는 이제 저주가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가장 쉽게 가정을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이 성적인 범죄입니다. 성적인 범죄 때문에 지금까지 자기가 쌓아온 그 명성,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것을 우리가 귀로 듣고 눈으로 목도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귀는 어떻게 합니까? 괜찮다. 그거 뭐 남들도 다 하는 건데 거짓말 하잖아요. 뱀이 하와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먹어도 안 죽는다. 그런데 그 선악과를 먹고 난 순간 아담과 하와의 관계가 틀어졌죠. 아담과 땅의 관계가 깨어졌죠. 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죠. 이렇게 그 하나 선악과 먹은 것 때문에 엄청난 결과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뱀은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괜찮다, 남들도 다 하는 것인데 이렇게 유혹하는 것입니다. 유혹은 들을 수 있지만 우리가 그런 유혹을 받을 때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이게 과연 뱀의 말대로 괜찮을까? 아니면 하나님 말씀대로 엄청난 대가를 지불해야 될까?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차를 가지고 절벽으로 가면은 살겠습니까? 죽겠습니까? 꼭 그것을 우리가 시험을 해봐야 합니까? 시험 안 해봐도 차를 가지고 절벽으로 가서 떨어지면 박살이 나고 우리도 죽는다는 건 꼭 우리가 시험을 안 해봐도 아는 거 아닙니까? 굳이 궁금해가 시험할 필요까지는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하지 말라 한 것은 위험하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라 하는 것은 하면 우리에게 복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창세기에서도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먹으라는 부분이 있고 먹지 말라고 금지한 부분이 있습니다. 먹으라는 것은 자유롭게 먹을 수 있지만 먹지 말라는 것은 내게 자유가 있더라도 그것은 해서는 안 되는 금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어디까지인가, 내가 해서는 안 되는 영역이 어디까지인가를 잘 구별하게 되는 거죠. 부부는 성의 관계를 하나님이 허락하신 관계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 7장에는 어디까지 말씀하고 있냐면은 음행의 문제로 인하여서 음행의 음욕을 참지 못하겠거든 결혼하라 하는 것입니다. 결혼은 여러 가지 이유도 있지만 성적인 본능을, 성적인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하라는 그런 의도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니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의 아내가 하나니. 이 성의 문제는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에 이게 해소가 안 되면은 결국은 다른 쪽으로 가서 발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에 보면 종을 들여와 가지고 여종이 마음에 들면 부부로서 아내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살다 보니까 마음에 안 들면 내보낼 때에도 그냥 내보내지 말고 충분히 대가를 지불하고 종으로 다시 삼지 말고 먹을 것과 잠자리만큼은 반드시 의무적으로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 먹고 사는 것과 성적인 문제는 이게 본능이기 때문에 이게 충족이 안 되면 죄를 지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참지 못하면 결혼을 하라 하는 것이고, 배우자는 자기 몸을 자기가 주장하지 못하고 남편이 주장하더라고, 또 남편의 몸은 아내가 주장하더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준 거죠. 즉 부부 사이는 서로 자유롭게 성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허용을 해 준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19절을 보면 너는 여인이 월경으로 불결한 동안에 그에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부부 관계는 언제든지 이 관계를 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해서는 안 될 그럴 때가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즉 자유가 있지만 자유를 절제해야 되는 그런 순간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내게 자유가 있다고 해서 다 하는 것이 아니고 자유는 있지만 어떤 때는 좀 제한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자의 몸이 아주 안 좋을 때 연약한 여자에 대한 배려로서 그렇게 하나님이 법으로 정한 것입니다. 그럴 때 만약에 관계를 하면 너는 부정한 자가 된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고린도전서 6장 2절에 보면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내가 무엇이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내게 자유가 있다고 해서 그 자유를 다 쓰라는 것 아닙니다. 내가 누려야 될 자유가 다른 사람의 자유를 침해할 때는 스톱, 멈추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자유롭다고 다 자유를 쓰려면 지금 아내가 몸이 연약한데 그 남자의 욕구만 충족시키기 위해서 한다면 여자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부부지간은 자유가 있지만 그래도 거기서 절제해야 될 때가 있다. 이러이러한 때는 약한 여자를 배려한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요즘 이제 자유라는 말을 가지고 저는 표현의 자유가 있으니까 내 입으로 내 말하는데 여러분, 내 입으로 내 말할 자유가 있다고 해서 다 말을 해도 되겠습니까? 내가 하는 말이 상대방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상대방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그런 말은 엄격하게 금해야 되는 거죠. 내 입으로 내 말하지만 그 말이 상대방의 자유를 해칠 것 같으면 멈춰야 됩니다. 그거는 법으로 당연히 막아야 되는데 요즘은 표현의 자유라 그래가지고 남에게 없는 험담을 하고 비난함에도 불구하고 표현의 자유다. 그런데 이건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세상 법은 그거를 허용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내게 허락하신 자유마저도 상대방에게 피해가 될 것 같으면 스톱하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내가 무엇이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절제를 하지 못하면 그것에 종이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취미 생활도 그렇고 남자들도 어떤 분은 자기 나름대로 술에 대한 원칙이 있습니다. 하루에 절대 잔 이상 마시지 않는다. 그런 딱 룰을 정해놓고 아무리 친한 사람 만나도 그 이상은 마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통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술 먹는 사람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사람이 술을 먹지만 시간이 지나면 술이 술을 먹고 마지막에는 술이 사람을 마신다는 말이잖아요. 결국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내가 얽매이게 되면 이미 나는 그것에 종이 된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돈을 버는 것도 그렇고 취미 생활하는 것도 그렇고 그것이 내가 통제할 수 있을 때까지는 그게 내게 유익이 됩니다. 그러나 사람은 어느 한 곳에 빠져버리면, 중독이 되면 그때부터는 내가 통제하는 게 아니고 그것이 나를 사로잡아서 멸망의 길로 이끌어 간다는 거죠. 부부 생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딱 멈춰야 될 때는 여기서는 멈추라. 그래서 우리는 항상 절제 훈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목사가 되어서 이제 취미 생활도 절제를 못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목사님은 바둑을 배우지 마십시오. 목사님은 낚시를 배우지 마십시오. 하길래 왜 그러냐 물어보니까 거기에 빠지면 목회가 안 됩니다. 거기에 빠지면 밤새도록 바둑 두고 또 낚시를 하면서도 예배 시간까지 잊어버릴 정도로 설교 준비도 못할 정도로 그렇게 빠지니까 배우지 마십시오. 그러길래 저도 바둑에 조금 관심을 가졌다가 아, 이건 내가 배워서 별로 유익이 안 되겠구나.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내가 스스로 통제할 수 없으면 그것에 얽매이는 것이고 더 이상 손을 놔야 됩니다. 저는 학생들에게도 늘 그러니까 말합니다. 게임을 하는 까지는 좋다. 그러나 부모님이 이제 그만해라 하면 예하고 멈출 수 있으면 게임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멈추라 해도 아, 이거 마지막까지 해야 됩니다. 그럴 것 같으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미 그것은 내 통제를 벗어나고 내가 얽매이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중독 아닙니까? 중독. 술도 그렇고 취미생활도 그렇고 성적인 부분도 중독이 되면 나는 더 이상 주인이 아니고 종살이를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절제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9장 25절에 보니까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절제. 절제라는 건 내가 할 수 있는데 어떤 목적을 위해 가지고 내 스스로 내 자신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할 수는 있지만 내 스스로 통제하는 이 훈련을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이 참 초막절에 나가서 텐트 치고 살아라는 걸 보면 참 하나님이 우리를 배려를 많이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만약 먹을 것이 없을 때 굶으라고 하면은 얼마나 서럽겠습니까? 안 그래도 먹을 것이 없는데 굶으라고 하면 그렇게 서러울 텐데, 먹을 것이 많이 있는데 너의 몸을 생각해서 다이어트 좀 해라 그러면 없을 때 굶으라고 하면 서러운데 있을 때 굶는 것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막절 추수기를 다 끝내고 창고에 곡식을 가득 둔 채 너희들 밖에 나가서 애굽에서 광야 시절을 경험하면서 한번 그렇게 일주일을 살아봐라 하면은 그때는 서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내가 있을 때 스스로 절제하라. 절제. 돈이 있을 때 있다고 다 쓰는 게 아니고 스스로 절제하는 훈련을 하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내가 내게 할 자유는 있지만 내 스스로 내가 이게 내게 유익이 안 되겠다 싶으면 하나님 여기서 내가 멈추게 하옵소서. 그래서 아무리 좋은 것도 과유불급이라. 과유불급. 지나치면 모자람만 못하다. 그래서 내가 뭘 하는 것도 일도 너무 지나치면 안 좋습니다. 너무 게으른 것도 안 좋지만 너무 일에 지나치면 안 좋습니다. 몸에서 신호를 보내면 아, 여기서 멈춰야 되겠구나. 과감히 멈춰야 되지. 몸에는 계속 신호를 주는데도 계속 일을 하면 그게 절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일도 그렇고 돈 버는 것도 그렇고 취미생활도 그렇고 성적인 생활도 모든 것은 하나님이 자유를 주셨지만 요 선에서는 멈추어라. 그 훈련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안 되면 이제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20절이죠. 너는 타인의 아내와 통간하여 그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지니라. 아내와의 삶에서 절제가 안 되면 결국 그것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남의 아내. 이미 이건 죄로 벗어난 거죠. 아내와 부부 생활은 죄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내와의 절제하는 것을 절제하지 못하면 부정한 자가 되는 거죠. 거기서 절제를 했더라면 다른 아내와 다른 사람과 이런 관계를 맺지 않을 텐데 자기 부인과의 관계 속에서 절제를 못하면 이제는 이것이 성욕이 자기를 멸망의 길로 이끌어가게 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2절, 너는 여자와 교합함 같이 남자로 교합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가증한 일. 요즘 이제 동성애 문제로 인하여서 참 교계와 또 그런 동성애 단체들 간에 여러 가지 또 설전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동성애는 분명히 잘못된 것인데 우리나라는 차별금지법, 그러니까 왜 성소수자들을 차별하느냐 그렇게 하는데 그거는 차별이 아니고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고 하는데 그게 무슨 차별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병이 난 사람은 아, 이거 지금 암이 있습니다. 그거는 차별입니까? 사실을 말해주는 겁니까? 사실을 말해주는 거거든요. 사실을. 그런데 왜 내가 암이 걸렸는데 나는 멀쩡하다고 생각하는데 왜 암이라고 하느냐? 마치 암 걸린 사람을 암이라고 하면 차별금지법, 그게 만약 통과되면 이제는 더 이상 동성애는 죄라고 말하면 이제 감옥 가는 이런 시대가 되는 것입니다. 원래 성은 남녀 간에서 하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정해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제 중독에 걸리면 남녀 간에서는 만족을 못 느낀답니다. 그래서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 이런 식으로 이제 관계를 맺어가는 걸 말하는 거죠. 여기서 모든 성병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들은 정상적인 관계를 하지 않고 비정상적인 관계를 하면서도 오늘날 진보주의 사람들은 그것이 마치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평등하게 대하는 걸 생각하는데 그거는 평등하게 대하는 게 아니고 죄를 죄라고 말하는 것을 그걸 차별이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죄는 죄라고 말해야 되는 것이고 또 죄를 지었으면 안 지으려고 해야지 죄를 죄가 아니라고 하니까 그렇지 않아도 사람은 죄를 많이 지는데 이거는 죄가 아니다. 성적 취향이 다를 뿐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사람들은 급속도로 그곳으로 가는 것이죠. 23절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자가 된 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는 문란한 일이니라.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싶은데 이런 일이 있으니까 하지 말라는 거지 없는데 하지 말라고 하겠습니까? 이게 지금 레위기 같으면 출애굽한 것이니까 BC 1400년 같으면 지금부터 3500년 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렇다면 3500년 전하고 지금하고 사람들이 더 좋아졌겠습니까? 죄를 더 많이 짓겠습니까? 죄를 더 많이 지으면 많이 지었지 덜 짓진 않거든요. 그럼 그 당시 이방 문화는 이런 일이 있었는데 지금도 우리는 모르지만 이런 일들은 흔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과 짐승이 다른 게 뭐겠습니까? 사람은 본능이 일어나도 이 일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판단하고 해서는 안 되는 일 같으면 본능을 억제시키는 것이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본능을 따라서 다 행동한다면 그는 짐승이 된다는 것입니다.
외모는 사람인데 속은 짐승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짐승과 다르게 구별해서 사람을 지었는데 이 가치 있는 존재가 그 성적 욕망 때문에 짐승이 되어서는 되겠습니까? 뭔가 규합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받아들인다는 거거든요. 그 짐승을 받아들인다는 말 아닙니까? 사람이 아무리 본능이 일어나더라도 스스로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것이 있어야지 본능 때문에 그것을 통제하지 못하면 자기는 짐승과 같아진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21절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말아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갑자기 성적인 이야기를 하다가 그 자녀를 불에 태우는 이런 이야기. 이 몰렉이라는 신을 이방에서는, 즉 모압 땅 같은 이방 나라에서는 신에게 잘 보이기 위해 가지고 아들을 불로 태우는 이런 일을 벌였습니다. 즉 우리가 어떤 것에 빠져버리면, 맹목적이 되면 그 다음부터 자식도 안 보이게 되는 거죠. 자식도. 정치를 하는 분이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정치에 빠져버리면 형제도 안 보이고 부모 자식도 안 보인답니다. 그 정권욕이 얼마나 강한지 한번 정치에 발을 들여놓으면 집안 다 말아먹을 때까지 거기서 헤어나지 못한답니다. 또 정치에 발을 들여놓으면 형제도 없고 자식도 없고 부모도 없고 서로 이렇게 형제들이 같은 지역구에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원수같이 싸우잖아요. 부모 자식도 싸우는 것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성욕도 마찬가지죠. 성욕. 성욕도 자기가 거기서 빠져버리면 자식도 없고 부모도 없고 18장 앞에 보면 어떻습니까? 나이도 없습니다. 뭐 시아버지가 며느리, 손자, 이거는 뭐 짐승도 이렇게 안 할 텐데 그만큼 무서운 것이 이 본능이라는 것이고, 또 그런 것은 결국 다른 신에 빠졌을 때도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신에 빠지면 모든 것을 다 빠지게 되잖아요. 저는 이단에 빠진 사람 보면 참 불쌍하다는 생각이, 거기에 빠져버리면 직장 그만두죠. 가정 떠나가죠. 부모에 대해서도 부모라 말하지 않고 원수 취급하죠. 모든 것을 다 빠져버리니까 얼마나 그게 참 위험한 겁니까? 결국 성욕도 사실은 알고 보면 이방신을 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세상에 눈에 보이지 않는 신이 있지 않습니까? 성을 문화로 해가지고 상품 해가지고 계속 파는 일, 그 가르침을 계속 들으면 그 음란의 영이라는 것이 우리 안에 쑥 들어버리면 그때부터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는 거죠. 괜찮다, 괜찮다. 막상 괜찮은 것이 아니고 지금까지 쌓아온 자기의 모든 것을 잃어버리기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면 그 우상의 종이 되는 거 아닙니까? 우상은 너희들이 내게 잘 보이기 위해서 가장 사랑하는 자식도 불에 태워 죽이라고 하니까 그런 것입니다.
자, 누가복음 12장 15절에 보면 그들에게 이르시되 삶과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골로새서 3장 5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우상숭배. 마귀가 우리에게 항상 유혹할 때 인간 마음속에는 탐심을 부추깁니다. 탐심. 탐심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지 않는 것을 욕심내게 만드는 거예요. 욕심. 아내, 남편만 우리에게 준 것이지 옆집에 있는 남편, 부인은 우리에게 안 줬는데 탐심에 놓이게 되면 이제는 그 경계선을 넘어가 버리게 되는 거죠. 결국 그 경계선은 우상숭배입니다. 저 여자와 관계라면 내가 행복하겠지. 이게 탐심이고 우상숭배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절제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절제, 절제. 그리고 내게 주신 것에 자족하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것에 자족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부부도 그냥 자기에게 주신 대로 하나님이 감사하며 살면 되는데, 이 동창회를 가면, 저는 동창회를 안 가봐서 모르는데 동창회 갔다 오고 나면 꼭 마음이 상한답니다. 동창회 갔다 오면 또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같이 이래 지내던 친구들이 분명히 얘들이 나보다 공부도 못했는데 남편을 아주 잘 만나서 좋은 차를 타고 오고 한 달에 몇백만 원씩 용돈으로 쓴다 하면 그렇지 못한 여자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막 성질이 날 거 아닙니까? 분명히 내가 얼굴도 쟤보다 더 이쁘고 공부도 잘했는데 어째 남편을 잘 만나가 이 모양이 꼴인고, 그만 막 시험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다 지금 그들이 뭐 하는 겁니까? 사람 속에는 탐심을 부추기는 아닙니까? 너는 필요를 따라 살지 말고 탐심을 추구해라. 탐심. 요것만 있으면 행복하다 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탐심은 사실 탐심이 아니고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우상은 뭐가 우상입니까? 실체는 없는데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우상입니다. 실체. 실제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우리는 내 마음속에 하나님 믿고 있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 잘 보이면 하나님 내 요구를 들어주실 것이다. 요게 우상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요구를 다 들어주겠습니까? 안 들어주겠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십니다. 그러나 필요하지 않는 것, 또 주어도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 백날 기도해도 안 줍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유익하기 때문에 안 주는데 우리는 자꾸 탐심을 부추기는 그런 가르침에 속잖아요. 기도해서 안 되면 시간을 좀 늘려봐라. 강도를 좀 더 세게 해봐라. 좀 더 큰 소리를 목소리 해봐라. 철야를 해봐라. 그것도 안 되면 금식하면서 매달려봐라. 하나님 안 들어주시는가? 그게 지금 우리 마음속에 기도라는 이름으로 탐심을 자꾸 부추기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라. 사실 이걸 알고 나니까 예전에는 막 욕심 때문에 기도를 많이 했는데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나니까 기도할 시간이 그렇게 많아지지 않은 것 같아요. 답을 벌써 알고 있으니까 하나님 저는 이거 원하는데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해주십시오. 끝입니다. 더 이상 기도할 게 없어요. 그냥 우리는 가만히 앉아 기도하면 하나님 말씀을 번뜩 생각해 줄 거 아닙니까? 아, 이게 하나님 뜻이겠거니 하면 그 뜻을 따라가면 되는데 굳이 하나님과 싸울 이유가 뭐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기도에도 마귀는 기도를 변질시켜 탐심을 자꾸 부추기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성령님 역사하면 우리에게 뭐라고 하겠습니까? 내게 있는 것으로 자족해라 자족, 감사해라 감사. 그런 응답을 주니까 우리가 우상을 섬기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다 들어줄 것 같으면 여러분 우상을 섬길까요, 안 섬길까요? 섬길 필요가 없죠. 하나님 다 들어주시는데. 문제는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한 대로 안 들어주시기 때문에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들어주니까 누구에게 가는 겁니까? 들어줄 것처럼 말하는, 속이는 우상에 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 들어주는데, 그러니까 결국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면 내게 돈만 얼마 갖다 바치면 내가 들어줄게 하잖아요. 사라가 하갈을 취하라고 한 이유도 뭐 때문에 그렇겠습니까? 하나님이 자식을 안 주니까. 자, 자기도 생각이 있는 거죠. 자기 머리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자기 머릿속에 번뜩 떠오르는 생각이 있잖아요. 이 바보야, 옆에 하갈이 있는데 왜 그 하갈과 그 잠자리 하면 아이 생길 텐데 왜 그렇게 미련하게 있느냐. 결국 나도 너가 고생 안 하고 남이 낳아준 아들 네 아들 취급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런 말을 들으니까 솔깃해가 듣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들어줄 것 같으면 우상을 섬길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들어준다고 거짓말하는 그런 가짜 선지자도 많이 있고 우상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들어주셔도 감사, 안 들어주셔도 감사. 왜 안 들어주는 감사죠? 하나님이 안 들어줄 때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가 가장 좋은 기도라는 것입니다. 24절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너희의 앞에서 쫓겨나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을 인하여 더럽혀졌고 되어 있습니다. 성이라는 것은 가정 안에서 행해지는 것은 거룩한 것입니다. 보통 이제 영지주의자들이죠. 영지주의자들. 몸은 악하고 영혼은 선하다고 하는 사람들은 부부관계를 안 합니다. 왜? 이거는 더럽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죠. 성은 더러운 것이 아니고 부부관계를 벗어난 성이 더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아무리 깨끗한 옷을 입고 아무리 얼굴이 멀쩡하게 생겨도 요 관계를 벗어나면 둘 사이는 좋은 것 같지 몰라도 하나님은 가증이고 더럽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도 더러워졌으면, 부패했으면 어떻게 됩니까? 버려야 됩니까? 아까워서 놔두고 먹어야 되겠습니까? 버려야 되는 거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적인 죄에 빠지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는 가증하고 그는 더럽혀졌기 때문에 땅이 그를 쫓아낸다는 것입니다. 땅이 그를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요즘 목회자들 총회장이고 어느 교회관에 그렇게 오래 목회를 평생 하고 그 죄에 빠지니까 교인들이 나가라는 겁니까? 당신은 더러우니까 우리 교회에 계시지 마십시오. 나가라는 거 아닙니까? 이게 성경이 말하는 건데 사람은 남들도 아는데 이걸 가지고 뭘 그렇게 크게 하냐. 그건 남들 말하는 건 마귀가 심어놓은 가르침이고 성경은 그렇게 하면 너희들이 더럽고 가증하다, 가증하다. 가증하다는 건 뭐냐면 입에 뭔가 넣었을 때 이게 부패, 입에서 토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설사가 나고 입에서 구역질 나는 건 왜 나는 거죠? 이게 몸에 들어가서는 안 될 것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교회에 와서 안 될 그런 사람 들어오면 내 쫓아라는 게 바로 그거 아닙니까? 이게 하나님의 미시파트, 하나님의 공의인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공의가 사라진 거죠. 그래서 개혁교회에서 보면 교회에 세 가지 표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말씀의 정당한 선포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권징의 정당한 실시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성례에 건당한 정당한 집행이 있어야 됩니다. 요즘은 교회 권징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권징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 교회 잘못 쫓아내면 딴 교회에서 덥석 받아주니까 권징이 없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잘못할 수 있는데 잘못을 하면은 그 교회에서 권징을 받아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야 되는데 조금 뭐 잘못했다고 이야기하면 뭐 이 교회 아니면 없나 나가버리니까 이제는 그 사람의 죄는 고칠 그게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도 너희들이 토해침을 받으면, 땅이 너희를 버리면 밖에 나가서 있다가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것인데 그게 지금 요즘 교회가 다 사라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죄로부터, 이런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아, 이거는 우리를 더럽게 하는 거구나, 우리를 구역질하게 하는구나. 아무리 깨끗한 사람도 이 범죄에 빠지면 하나님도 그를 토해내는 것이고 교인들도 토해내는 것이고 부부도 똑같이 그렇게 살다가 한쪽이 이런 죄를 지으면 어떡합니까? 더 이상 보기 싫어하는 거잖아요. 더럽다 하잖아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이런 죄를 지으면 더럽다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간음죄를 너무 지금 요즘 타락했으니까 그렇게 쉽게 보고 있는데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차피 멸망할 사람들이니까 어느 정도는 좀 그냥 내두는 것 같습니다. 근데 교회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반드시 하나님이 들추어내가지고 하나님 그를 아주 엄한 심판한 것입니다. 그게 다윗이 대표적인 경우 아닙니까? 예전에 어느 목사님이 교회 안에서 그런 죄를 짓고 나서 뭐 그렇게 하니까 아이고 다윗도 회개하고, 참 그분은 다윗이 어떤 벌을 받았는지 모르니까 그런 말하는 것입니까? 밧세바 한 명 취하고 그 남편 죽였다가 자기 가정이 완전히 풍지박살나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이 믿는 가정에 주시는 경고거든요, 경고. 그래서 고린도전서 계시록에는 음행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우리가 뭐 의를 행해서 들어가는 건 아닌데 적어도 하나님의 백성은 한 번 실수가 아니고 계속 반복적으로 그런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유혹이 닥칠 때, 아, 이거는 우리를 더럽게 하는 거구나. 그리고 또 이것은 엄청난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구나. 그걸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더러운 것을 더러운 줄 알면 가까이 가겠습니까? 안 가겠습니까? 더러운 걸 알면 가까이 안 합니다. 근데 더러운데 아름답게 보이면 어떻게 됩니까? 죄를 짓잖아요. 간음죄를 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지으면 나를 더럽게 만드는 것이다. 우리 가정이 풍지박살 난다. 이렇게 알면 아무리 여자들이 따라와도 그 죄에 빠지겠습니까? 더러운 것을 더러운 줄 모르고 벌을 모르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간음죄에 빠지는 사람 보면, 아, 저런 사람 너무 무지하구나. 어딘가에 누군가에 속고 있구나. 그런 것을 느끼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누구든지 다 빠질 수 있는 거죠. 나는 괜찮겠지 교만한 순간 밧세바가 우리 앞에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는 늘 나도 이런 데는 장담을 못하니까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게 하옵소서. 그런 마음을 가져야 이 유혹에 빠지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